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서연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 육각 봉투 한번 접어볼 텐데요. 이거는 제가 수제 wrapping지고요. 이것도 만드는 방법 올리도록 할 테고요. 이거 한번 만들어 보게 할 겁니다. 띠봉투나 이런 거는 좀 흔해가지고 제가 만들기를 안 할 거고요. 여기 안에는 제가 수제로 만든 인스 있는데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수제 인스가 있습니다. 이렇게 이거는 제가 양면 테이프 있게 만든 거고요. 제가 저번에 올린 건 양면 테이프 없이 만든 겁니다. 일단 이번 시간에 이 <laughs> 육각 봉투를 접어볼게요. 말실수 죄송합니다. 일단은 이 수제 wrapping지를 준비해주세요. 제가 수제 wrapping지를 제가 만들었는데 저는 이걸로 만들어 볼게요. 이거 수제 wrapping지인데 A4 용지는 되고요. 수제 wrapping지 준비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얘네들은 그때 저번에 제가 올렸던 이 소니 아가들이죠. 한번 접어볼게요. 일단은 이렇게 준비해주세요. 그 다음에 뒤를 뒤집어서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. 이번에는 일시정지 않고 하려고 해요. 저번에 제가 양면 테이프 없이 만드는 거하고, 그리고 또 그 손연재 옷 만들기에서 좀 그랬으니까 일시정지 많았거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대문접기 아시죠? 대문접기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얘도 이렇게 접어주세요. 대문접기로. 이게 예쁘게 접어야지 잘 나와요. 이렇게 접어주셨으면 이 요쪽을 하나 빼주세요. 그리고 여기 모서리와 요 모서리 있죠? 여기 요 모서리와 요 모서리 이렇게 접어주세요. 요 모서리와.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신 분들을 위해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접었던 이렇게 피면 요 꼭지점이 나와요. 꼭지점이 나오는데 꼭지점에다 이렇게 맞춰서 접어주세요. 꼭지점에서 맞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꼭지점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쪽을 이렇게 당기면서 요 꼭지점 있죠? 이 꼭지점에 같이 맞춰주세요. 리플레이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접어주셨죠? 그러면 요쪽 면을 이렇게 요 꼭지점과 이 꼭지점을 만나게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접은 다음에 그리고 요 꼭지점과 요 꼭지점을 만나게 해주세요. 이렇게. 얘는 그냥 이렇게 접으면 돼요. 다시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서 조금 어려우시는, 저도 여기서 이해가 안 됐거든요. 요 안에 이렇게 손가락이 들어가는 부분 있잖아요. 여긴 안 들어가는데 여긴 들어가거든요. 손가락이 들어가는 부분으로 이렇게, 이렇게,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꼭지점 여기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에 이렇게 일직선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을 위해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요 손가락이 들어가는 부분에 요 선을 따라서 이 아이를 이렇게 접어주세요. 선을 따라서. 그 다음에 이렇게 됐잖아요. 요 선이 있을 거예요. 이 선. 이 선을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됐을 텐데 요 아이를 여기 안에다가 넣어줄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얘를 위로 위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저는 이거 넣을 때 저는 세모? 세모를 넣어서 해주니까 잘 되더라고요. 여기 이렇게 손가락 들어가는 밑에 부분에다가 넣어주세요. 이렇게 밑에 부분에다 넣어주시면 완성인데요. 이렇게 하면 완성이에요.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넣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줬던 부분을 세모로 접어주었죠? 그러면 여기 손가락 안으로 들어가는 부분 아래 거 밑에다가 얘를 쑥 이렇게 넣어주세요. 이렇게 넣어주시면 완성입니다. 제가 잘 다듬어서 와볼게요. 여러분, 이렇게 됐고요. 일시정지를 제가 많이 하지 않아서 한 번밖에 안 했잖아요. 많이 하지 않아서 시간이 오래 갈 수 있는 점은 죄송하고요. 그럼 이상으로 육각 봉투 만들기였습니다. 안녕.